드림플러스를 통해 대한민국 스타트업 생태계의 허브로 자리매김한 한화생명이 고려대학교 의료원과 손잡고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 혁신사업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이곳까지 오픈 협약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 혁신사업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식에는 한화생명 차남규 부회장과 이기형 고려대 의무부총장이 참석해 헬스케어 유망 스타트업 발굴 및 육성 프로그램 지원과 의료 전문 인프라 제공에 관해 합의했습니다.
먼저 이어서 그 양 플러스 일명으로 운영되는 오프닝.
한화생명 드림플러스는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 중 보험사업과 협업할 수 있는 유망 스타트업을 지속 발굴하고 고대의료원의 전문 인프라를 바탕으로 엑셀러레이팅 프로그램의 수준을 높일 계획인데요. 향후 빅데이터를 활용한 공동 연구 추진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많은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 생태계 확장을 위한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 스타트업의 창업과 성장을 위한 기회를 제공하고 헬스케어 분야에 적극적인 혁신을 키워나갈 한화생명을 기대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에.